에, 이번 주 말 정도면 대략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차트를 보면, 음, 지금 현재 지난주의 움직임, 그리고 금요일에 종가의 움직임을 보면, 그리고 금요일에 외국인과 기관이 샀거든요. 어, 그런 거 보면, 음, 움직임은 괜찮다. 에, 그러면 실적이 예, 뭐 평타로 나오거나 또는 예상보다 잘 나올 수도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음, 뭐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근거는 이거밖에 없으니까 우리 개미들 입장에서는. 근데 외국인과 기관이 샀다, 금요일날. 그죠? 어, 그동안 또 매물도 안 나왔었고, 다 매매도, 음, 매도, 매도도 약해졌었고, 그리고, 어, 이제 제가 방송을 좀 일요일날 찍고 있지만, 내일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왕창 샀다. 그죠? 왕창 샀다. 왕창 샀다. 아, 그러면 뭐 이제 급등이 나오겠죠? 어, 뭐, 뭐, 어제 같은 경우에 또 엔비디아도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종가가 뭐 한 오만 오천, 한 오만 오천오백 원 이상, 그죠? 오만 육천 원 막 그렇게 나왔다. 그러면 실적이 나오는 날 주가는 고점이 되는 거야. 그죠? 실적이 나오는 날 주가는 고점이 되는 거야. 시-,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어, 주가는 단기 고점이 되는 거야. 예, 그렇게 보셔야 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음, 전략을 잘 짜세요. 저도 뭐 가지고 있어요. 저도 가지고 있어서 이제 이, 이, 이 방법대로 저도 전략을 짜고 있는 거예요. 뭐 저는 뭐 많이는 안 가지고 있고, 그죠? 어, 어떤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알기 위해서, 어, 뭐 한 몇십 주 정도 사놓은 거니까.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 엔비디아가 올랐기 때문에, 에, 강세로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사러 들어온다. 그러면 그 외국인과 기관들은, 에, 미리 정보를 아는 세력일 수도 있다. 그러면 종가 땡기고, 월요일날 땡기고, 화요일날 또 뭐 조금 올라가고, 그리고 수요일날 뭐 장중에 나오든지 언제 나오든지, 아니면 화요일날 오후에 나오든지 하겠죠? 아니면 화요일날 나올 수도 있고요, 미리. 그러면 그 실적이 나오는 날이 고점일 가능성이 있다. 그죠? 어, 그렇게 해서 그때 매도하시면 된다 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지금의 현재의 움직임으로 보면 차트의 움직임, 뭐 그 다음에 수급의 움직임을 보면 긍정적인 신호가 좀 보이긴 한다. 그죠? 어, 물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어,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자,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예, 이거는 이제, 에, 이번 주의 움직임이고, 에, 단, 중기적 또는 올, 올해 뭐, 올 장기적, 올해 이제 올해 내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 별개의 문제이다. 자, 그것은 굉장히 안 좋아 보인다라는 거예요. 어, 지금은 예, 사 분기 실적은 좋았지만, 음, 일 분기 실적은 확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어, 얼마를 예상하는지 모르지만 떨어질 수 있다. 어, 실제로 스마트폰과 피씨의 재고 지정이, 재고 조정이 일어나면서 뭐 디램 사 분기 비트크로스의 추정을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다. 왜 어쨌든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야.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에, 레거시 반도체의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그리고 뭐 디디알 가격도 떨어지고 있다. 그건 뭐예요? 재고가 많이 쌓인다는 거잖아요. 근데 뭐 때문에 재고가 많이 쌓이겠어요? 자, 여기서 어, 중장기의 삼성전자의 흐름이 안 좋은 거야. 어, 삼성전자가 디램 반도체에 의존해서 계속 실적을 에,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 중국의 업체들의 파상 공격, 그죠? 중국의 레드테크, 어, 저가 제품, 예, 고성능 디램마저도 경고를 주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중국 애들이 예, 저가로 막 쏟아내고 있는 거야. 그런데 예, 삼성전자는 레거시 반도체에 지금 의존하고 가고 있는 거잖아요. 뭐, 뭐 기타 다른 것도 고, 고사양의 반도체도 있지만 일단은 타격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중국의 범용 디램이 고성능치까지 지배력을 확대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 회사가 창신 메모리야. 아, 그래서 지금 공격적인 설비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야. 여러분들, 예, 이걸 가마, 아, 이걸 가볍게 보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아, 음, 세계적인 반도체 국가가 된 때가 언제예요? 그죠? 자, 일본을 제꼈을 때잖아요. 그죠? 일본을 제꼈을 때 막 과감한 설비 투자, 과감한 연구 개발, 뭐 그걸 통해서 우리가 일본을 제꼈잖아요. 자, 마찬가지다. 중국도 엄청난 투자를 했잖아요. 그리고 뭐 맨파워도 좋고. 그런데 그 중국이 일반 디램 반도체에서 치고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디램 반도체 쪽에서는 분명히 모양이 안 좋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엔 이번에 반등이 나오면 뭐 에이치비엠 반도체가 이게 개발 수주가 안 되는 음, 상황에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매도 타임이다. 그죠? 어, 고점 매도 타임이다. 뭐 저같이 저점에 산 사람들은 당연히 매도하는 거고, 음, 그동안 사셨던 분들도 적당히 매도를 해야 된다. 그죠? 어, 적당히 매도해야 된다. 어, 잘못하면 매도 타임을 놓칠 수도 있다. 뭐 아주 고점에 가, 물리신 분은 어쩔 수 없고요. 그냥 가져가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뭐 한 육만 원에 샀다. 그런 분들 뭐 잘 물타기해서 어, 나오셔야 되는 거죠. 자, 지금 그래서 어, 이 창신 메모리에서 어, 어, 음, 물량을 쏟아내니까 디램 반도체와 어, 피씨 간 공급 계약이 전반기 대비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그죠? 어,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락하고 있다. 그래서 지난해 칠월에 어, 디램 범용 제품 음, 가격이 지난해 칠월에 이 점 일 달러였는데 삼십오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그죠? 이거 실적이 좋아지겠어요? 그죠? 쉽지 않죠? 그죠? 자, 이 하락세가 어, 일 분기에도 계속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야. 그죠? 어, 그러니까 올해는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올해 일 분기 실적은 예, 굉장히 안 좋다. 지금은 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중국과 우리나라의 치킨 게임이 들어갔다. 그죠? 음. 자, 다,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중국 창신 메모리가 디디알 포 그리고 엘피디디알 뭐 알 포 엑스 시장에서 어, 공격적 설비 투자로 어, 범용 반도체 공급 과잉을 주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오십 퍼센트 할인한 가격으로 판매 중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미 이, 이, 이 치킨 게임이 들어갔어요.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예, 고사양 반도체에서는 아직 얘네들이 만들어내지 못하니까, 어, 삼성전자가 압도를 하고 있지만 이 저사양에서는 이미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어, 이게 얼마나 시장 비중을 차지하는지 모르지만, 그죠? 어, 자, 그래서 중장기 흐름은 안 좋다. 그리고 중국의 기술력이 계속 좋아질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중국 창신 메모리의 생산 능력 확대로 디램 공급 과잉은 이미 들어갔다. 그죠? 어, 들어갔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죠? 자, 문제는 이 고사양인 디디알 파이브, 파이브도 이 수-, 결국은 수율 싸움이잖아요. 수율이 잘 나오면 예, 가격이 맞춰지는 거니까. 근데 뭐 우리나라는 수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그죠? 어, 이런, 이런, 이런 쪽에서. 근데 중국이 얼마까지 디디알 파이브에서 얼마나 쫓아왔냐면 팔십 퍼센트까지 접-, 접근했다라는 거야. 그죠? 어, 이제 십 퍼센트만 남은 거야. 아니면 십오 퍼센트 정도. 한 구십 퍼센트만 되면 괜찮거든요. 팔십 퍼센트에 근접했다라는 거야. 그나마 다행인 거는 성능이 우리나라보다 한 사, 오 년 전, 음, 수준이다. 아, 그 정도. 그죠? 아직은 조금 갭이 있다라는 거야. 자, 어쨌든 증권가에서는 이런 상황 때문에 반도체 기업의 실적을 낮추고 있다. 그죠? 낮추고 있다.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올해 삼성전자, 올해 삼성전자 영업이익은, 어, 최신 전망치는 삼 개월 전보다 십삼 점 오 퍼센트 줄였다. 자, 이게 전망치예요. 이거보다 더 줄면 커다란 악재가 되는 거죠. 그죠? 어, 만약에, 에, 올해 뭐 한, 한, 한 사십 조 그렇게, 에, 예상을 했는데 이렇게 줄여서 뭐 근데 한 이십 조 나왔다 그러면 커다란 악재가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자, 여러분들, 자, 이번 주는, 음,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다. 흐름이다. 수요일 날 실적이 나오면, 어, 전체 시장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날이다. 자, 중요한 거는, 음, 실적이 얼마나 나오는지 분명히 파악을 하시고, 중요한 거는 지금 미리 이 움직임이 감지됐다. 움직임이. 예, 시-, 수요일 정도 실적이 나오면 이미 이, 이 기관과 외국인은 그걸 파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얘기는. 그래서 지난주에 흐름은 좋았다. 그리고 미국의 엔비디아도, 어, 좋았고 반도체 지수도 올라갔고, 그렇게 해서 실제로 실적이 좋게 나오면, 아, 그날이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 그죠? 어, 그날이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 자, 그날 패고 나오면 되는 거고. 그죠? 근데 그날 실적이 안 좋았다. 안 좋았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커다랗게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그죠? 어, 그때 또 오만 삼천 원을 테스트 받겠죠? 어, 그렇게, 예, 상, 예, 이 하방과, 어, 꼭지를 좀 정해놓고 여러분들이, 어, 대응을 하시라고, 어, 제가, 어, 친절하게 계속 방송해 드리는 거예요.
어, 물론 저도 이거에 맞춰서 어, 매도 전략을 가져갈 거예요. 그죠? 어, 뭐 수익이 얼마나 날지 모르지만, 자, 그때 매도하고 다시 한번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절대갑튜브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